보신 것처럼 한화이글스가 가을 야구 진출에 대한 희망을 시즌 마지막까지 이어갔는데요. 아쉽게 끝난 올 시즌을 한번 되짚어보고요. 내년 시즌에 대한 전망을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정권 스포츠 평론가 나오셨습니다. 평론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뭐 팔월, 구월 정말 한화가 뜨거웠습니다. 파란 유니폼 입고 이변을 일으키나 했는데 뭐 아쉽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먼저 올 시즌, 한 시즌을 좀 전반적으로 평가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한화이글스가 어제 엔씨 다이노스하고의 마지막 시즌 최종전에서 패하면서 육십육 승 칠십육 패 이 무.
네.
승률이 이제 사 할 육 푼 오 리로 현재 이제 팔 위로 시즌을 마감을 했는데 내일이죠.
네, 네. 네. 네, 네.
롯데자이언츠가 만약에 엔씨 다이노스에게 패하면 한화가 칠 위로 시즌을 이제 마감하게 되고 사실 지난 시즌 오십팔 승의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이십이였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구 위 했죠.
네, 네.
근데 이제 올 시즌에는 육십육 승에 칠십육 패니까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십.
예, 예. 네. 네.
상당히 많이 성장은 한 시즌이다. 이렇게 좀 뭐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네, 네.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성장을 하긴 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천십팔 시즌 이후 육 년 만에 시즌 마지막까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가을 야구에 대한 그런 희망을 좀 이어갔다라는 것이 내년 시즌에 대한 희망도 함께 가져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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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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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시즌에 대한 희망을 얘기하기 전에 저희가 그래도 올 시즌을 좀 더 들여다본다면 뭐 그래야 뭐 내년엔 가을 야구를 할 수 있을지 저희가 기대를 해보니까요. 자, 결국에는 뭐 가을 야구행 티켓을 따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이제 막판에 어떤 점이 좀 부족했다고 보세요?
일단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선수들의 어떤 경험 부족, 그래.
경험 부족.
그리고 좋은 경기력을 가지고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요령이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네. 네, 네.
사실 야구는 기본적으로 한 베이스를 좀 더 가고 한 베이스를 덜 주는 스포츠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화는 반대로 했다라는 거죠.
예. 네.
그런 세밀함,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마지막에 있었고, 특히 가장 결정적인 장면은 구월에 문동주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장면.
네, 네. 네, 네. 그랬죠.
그 장면이 결정적인 장면이 됐고요. 그로 인해서 오 연패를 하면서 오 위하고 한 게임 차에서 네 경기 이상이 벌어지는 그런 장면.
네. 네.
그리고 구월에 타격 부진이 너무 심했어요, 사실.
구월에 오 연패 했다고 말씀하시는 거는 엘지와의 경, 그, 그, 그 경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엘지하고 불펜데이 두 경기 연패하고 오 연패를 했기 때문에 그때 조금은 사실상 가을야구에서 좀 멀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노시환, 페라자, 안치홍 이런 주요 선수들이 타격이 구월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좀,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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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중심 타선들이 가을 들어서 제 역할을 좀 못했다.
그렇죠.
네. 반면에 뭐 공격 부분은 그렇게 정리를 하고 투수 부문 먼저 좀 얘기를 해볼게요. 투수 하면 사실 류현진이잖아요. 류현진 복귀 이후에 사실 한화가 불타올랐던 건데, 자, 류현진 선수의 이번 시즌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참 류현진 선수의 성적을 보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기대보다 못 미쳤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하지만 베테랑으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성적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았을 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마지막 메이저리그와 한국 복귀를 이렇게 저울질하면서 사실 동계 훈련이 좀 저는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여섯 번의 퀄리티 피칭, 십 승, 삼 점 팔칠의 평균 자책점, 류현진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십 승을 했죠. 예.
이런 정상급 어쨌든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류현진의 복귀는 저는 성공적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네. 이번 시즌은 성공적이었다고 보시는데 지금 류현진 선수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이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aging curve가 왔다라고 평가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동계 훈련을 정확하게 완벽하게 치르지 않은 류현진이었기 때문에 올 시즌의 마무리 캠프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하면 한 살 더 먹은 류현진이지만 저는 내년 시즌에 올 시즌보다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더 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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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국 야구에도 훨씬 더 잘 적응, 이제 일 년 적응을 할 수 있을 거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에이비에스 시스템이나 한국 그런 그 무대의 적응력 이런 것들이 조금 시즌 초반에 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다 이제 극복이 됐다라고 보고요.
네, 네. 네, 네. 네. 뭐 굉장히 영리한 투수니까요. 저희가 내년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뭐 아까 중심 타선 같은 경우에는 좀 가을 들어서 제 역할을 못 해줬다고 하는데 타선 쪽 얘기 좀 다시 해보죠. 타선에서 아 이건 그래도 팀을 이끌었다, 아니면 기대 이상의 성적을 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타선이 공격 타자가 있다면 누구 꼽으시겠습니까?
여러 명이 있죠. 사실 미생에서 잇몸에서 조금 이제 주전으로 올라선 뭐 김태연이라든가 장진혁, 이도윤 그리고 신인 황영묵 이런 선수들이 그래도 버텨졌기 때문에 한화가 그래도 가을 야구에 도전할 수 있었던 상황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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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배치. 예, 예. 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선수들만으로는 한화가 계속해서 승리를 이어갈 수는 없는 한화이글스의 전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심 타자들이 내년에도 아마 좀 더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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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타자들과 이런 신예들이 내년에 힘을 낸다면 가을 야구 충분히 해볼 만하다.
거기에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외국인 투수하면, 외국인 선수하면 얘기할 수, 얘기 안 할 수 없는 게 저는 정말 감동적으로 봤는데 대전 예수, 와이스 선수, 뭐 거의 미국 독립리그를 전전하다가 뭐 케이비오 리그 정상급, 최정상급 아닙니까? 그 정도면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뭐 스위퍼도 굉장히 좋고요.
예, 예,
직구 스피드도 백오십 킬로미터를 뭐 상회하고 사실 소위 말해서 단기 알바 처지에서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 정도로 간절한 선수기 때문에 만약에 한화이글스가 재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와이스가 조금 더 준비를 해서 한국 타자들하고 승부를 하는 데 있어서 내년 시즌에는 좀 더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네. 네. 반면에 페라자 선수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가 시즌 초에 기대가 너무 높았어요. 예.
페라자가 사실 첫 시즌인데 백만 달러를 채워서 데리고 온 용병이란 말이죠.
네네.
그런데 아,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부상 이후에 페이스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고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아쉬움이 그런 부분이 있었단 말이죠.
네네. 네네. 네.
그리고 다른 구단의 외국인 타자들과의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조금 그 결과물이 조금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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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뭐 투타를 통틀어서요. 내년에 가을 야구를 가려면 이 선수가 좀 키 플레이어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내년 시즌 누구를 꼽으시겠습니까?
투수는 문동주, 타자는 노시환입니다.
문동주. 네.
두 선수가 투타의 핵심이고 젊은 자원들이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상당히 아쉬웠단 말이죠.
핵심. 네.
어쨌든 그 선수들이 잠재력을 폭발시켜야지만 한화이글스가 조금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네. 역시 기둥이 서 있어야 팀이 굳건하게 지킬 수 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좀 이제 내년에 투입이 될 텐데 올해 드래프트 일 위 계약금 오억 원 정우주 선수. 이제 고교 신인 투수가 내년에 이제 프로 데뷔를 할 텐데 어떻게 좀 순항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이 순위인데 일 순위 덕수고의 정현우 선수만큼 계약금을 오억 원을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그 얘기는 일 순위에 버금가는 선수의 대접을 해준 거예요, 구단에서.
네. 네.
그렇다고 보면 전주고등학교 정우주 선수가 즉시 전력감이라고 보지 않겠느냐라는 판단이고 우완 투수로서 백오십 이상의 그런 공을 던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선발보다는 현재로는 중간에서 시작을 하지 않겠냐.
네. 네. 네네.
그리고 충분히 정우주의 그 고등학교 시절의 퍼포먼스를 보면 프로에서도 본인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통할 수 있다. 예. 마지막으로요. 이제 한화가 이글스파크 한밭운동장을 떠나서 내년에 베이스볼 드림파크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개막전부터 치르잖아요.
그렇죠.
자, 새 야구장이 내년 한화 성적에 어느 정도 뭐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한화 선수들이 좀 낯설긴 할 테지만 새로운 보금자리가 생긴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의욕도 넘치고 상당히 동기부여도 될 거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구장에서 새롭게 시작해서 다시 가을 야구로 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저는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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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평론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